오케이. 네, 현질해버렸어요. 못 참고 현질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치킨을 2마리를 참아야 돼요. 계획했던 예산 밖에 비상금 통장에 손을 대버렸어. 이거 현질, 이 옷 현질하냐고. 근데 여러분, 제가 무슨 옷을 삽니까? 화장품을 삽니까? 뭐 맨날 치킨이나 먹지. 제가 또 취미가 게임밖에 없어서 돈을 안 쓰거든요. 이거 정당한 소비였어. 현실로 사봤자 자주 입으면 구겨지고 늘어나고 해지고. 근데 배그 옷은 평생 가요, 평생. 정말 가치 있는 현질이었어. 남들보다 빨리. 그것도 유행의 선도주자.
아무도 뭐라 안 했어.
<laughs> 아무도 뭘 안 했다고? 아니, 자기 합리화가 아니라요. 되면 하잖아. <laughs> 야, 이 하찮은 패션 고자들아, 나를 봐라. Look at me, look at me, look at me.
Look at me.
아, I'm so cutie. You know? Look at you, look at my character.
You know what?
Look at my character.
小 bitch，小 bitch。
아무도 관심을 안 가져줘, 근데.
사실 나도 30렙 찍 자본주의 만세.
<laughs> 자본주의 만세. 저는 근데 항상 게임에 돈을 투자하는데 망설이지 않았어요. 롤도 스킨 엄청 많고요. 옵치도, 아, 근데 옵치는 좀 다르다. 옵치는 안 질렀다. 옵치는 열심히 경쟁전에서 스킨을 샀지.
나왔어요.
어디 가실 건데? 또 또 들었어요?
파라다이스 리조트.
파라다이스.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자, 이제 여기는 랜드마크다.
랜드마크 컨설.
뭐야? 나 왜 수직낙하 남?
감자 리조트로 가자.
여기는 위치상 딱 춘천이야. 느낌이 딱
맞네.
감자 리조트.
춘천임. 여기가 이렇게 강원도라고 치면은 딱 춘천임.
어휴, 많이 온다. 이번엔 많다.
이번엔 많아요? <clears throat>
네, 이번엔 좀 많아요. 프레임 드랍 좀 그래서요.
음.
여기 오기만 하면 툭툭 끊겨요.
나 망했. 아, 2층 랜딩 제발.
춘천 그렇게 안 크다.
아, 이게 왜 떨어져?
아, 저기요. 나 낙하산 걸렸다. 와, 렉 봐.
형님!
하나 올라갔다.
확인. 방금 총알 갈았어.
야, 점사 이거 뭔가 좀 느려진 것 같다?
네, 느려졌어요.
그지, 그지, 그지. 탄속 느려졌어. 탄속 느려졌어.
어, 탄속이 되게 느려졌어.
바깥! 사운드 하나 더. 올라오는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다 죽여, 다 죽여.
아, 사녹 재밌는데? 사녹하다가 에란갈 미라마 하면은. 사운드 하나 더.
하나 내 앞에 215.
아, 이거 왜 이렇게 느려졌냐, 점사?
캐. 점사 엄청 느려요. 못 쓰겠어요. 그 단발
하나 더! 아니.
다 바로 사망이에요?
바로 사망이야. 하나씩 남았었나 봐.
아우.
사람들이 불쌍해? <laughs>
사람들이 불쌍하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사람들이 불쌍하다니.
아니,
아니, 우리가 죽으면 안 되지.
왜 불쌍해? 우리가 죽으면 안 되지! 왜 불쌍해? 왜 적한테 연민을 느끼지 마세요, 여러분.
그렇죠.
이분들이 우리를 죽이려고.
깜짝아.
어, 뭐야?
뒤에! 능선 쪽.
아, 능선 확인.
능선이다.
아, 나 이 능선 전차 제일 싫더라. 우가 너 앞에 바로 255? 올라가자마자?
보여요?
나이스.
근데 M16 단발 왜 이렇게 쓸만해졌지?
단발은 진짜 좋아요. <clears throat>
탄이 없다.
탄이 없다고요? 여기 일로 오실래요?
맞아.
잠깐만.
야, 그 노다지 땅에서 싸운 애들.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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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멀어, 우리 멀어, 우리 멀어. 나 총알 수급 중.
여기 탄 시체도 있고 데퀵이랑 이거 소염기 다 떨길게요. 이거 그냥 이거
이거
야, 여기
공짜로.
뭐야.
노다지 땅에 시체 한 두 팀 있다, 두 팀.
Rating 적용? 아, 근데 rating도 이거 잘 쏘는 사람들 많아요. 근데 형님 나이스.
리조트 안에 2층에 있다.
바쁘다, 바빠.
2층.
확인, 확인, 확인. 갱스터. 갱스터라니.
두 명, 두 명. <laughs>
불쌍하다니. 어디서 쏘는겨?
그 왼쪽 나무.
오케이, 오케이.
담벼 옆에 왼쪽 나무.
아, 확인, 확인. 저 두 명이 끝인가?
둘이 끝인 것 같아. 라스트인 것 같아. 나이스.
안 끝났어요. 끝났다 이제. 이제 끝났다.
끝났어, 끝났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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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시체 또, 아, 도시락 맛있네.
여기 시체 한 두 팀 있어.
도시락 맛있구먼.
파라다이스 리조트.
도시락 맛있네요.
하나하나가 스쿼드급 전투력 가지고 있대. <laughs>
뭐라고요? <laughs>
아니, 후원 온 게 너무 웃긴다.
<laughs>
아, DMR 좀 쓰고 싶다. 스크스 이런 거 연습하고 싶은데.
아, 이제 후드티가 별로 안 멋있어. 어? 이게 카고팔이 있는데 쓰실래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나 쓸래.
오빠 주세요.
그래요, 그래요. 형님 오케이.
나 3배 있는데 줄까?
네.
응.
3배 쓰다가 딴 배율 나오면 나 3배 줘.
아,
배율이 아예 없어.
잠깐만. 아, 이거 AK 버려야겠다.
나 2배라도 주라.
탄이 없어. 오케이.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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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씨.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니, 뭐 걸리면 다 죽어.
깜짝아.
<laughs>
파라다이스 레이저.
아니, 나 순간 오빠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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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가지고 구라치지 마 이럴라 그랬는데 슬쩍 봤는데 진짜였어.
<laughs> 아니, 이걸 구라핑을?
스쿼드 3개가 티밍 한다고요?
어우, 씨.
<laughs>
어우, 씨.
아씨, 깜짝아. 아, 왜 때려?
카고팔 한 자루 더 있어요. 카고팔 한 자루 더 있는데?
아니, 아니.
예, 여기, 그치, 카고팔.
네, 아니, 괜찮.
저는 안 쓸 거라.
그래요? 그러면 써야겠다.
님들 저 구상 많아요.
저 2, 2, 2, 4.
나 502.
여기 3배 있다, 3배도 있다. <clears throat>
아, 촌촌님 안녕하세요.
내 돈 남아요. 아, 필요 없겠지?
아니, 오빠는 이런 상황에 페이크로.
M4 들었다. 아, 콩비지가 더 잘 맞는 것 같아. M4 쓰실 분.
저는 콩비지 풀 파츠.
난 M4.
M4 full parts인데 이거 콩비지가 더 좋은 것 같아.
콩비지인데 엄지로 들면
아, 나 이거 콩비지 써야겠다.
아, 자기장, 자기장. 그러니까 개머리판 없으면 콩비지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차라리.
데미지가 세니까, 그죠?
그니까.
M4 데미지가 몇이죠?
한 30 되잖아.
30대 중후반 아니야?
그죠? 네.
중후반 될 것 같은데?
콩비지는 40 넘어가니까.
41이래요. 41. 구상.
맞아, 맞아, 맞아.
후라이팬.
카고팔 탄띠. 카고팔 스킨 이거 뭐야? 이거 거지 같은 스킨. 이런 스킨을 또.
앵손 있는데 필요하신 분?
저는 수손 괜찮아요?
오케이. 아, 여기 뭐야, 길을 모르겠어, 여기.
나 앵손.
뭐야, 이거 어디야? 됐다.
아, 나 뭐야. 나 쓰지도 않는 SR 소음기 왜 들고 있지?
앞머리 귀엽. 앞머리가 좀 많이 저거 됐어요.
아, 자기장 너무 멀다.
네, 맞아요, 맞아요. 천희씨님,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거 29렙이라서 빨리 30렙 되면은 이제 반바지 그거 해가지고
콩비지는 앵글이 최고지.
그치? 수직 반동이 좀 센 것 같지 않아요?
좋을 것 같아요.
난 콩비지 수직이 없던데? 좌우가 엄청 튀어. 그거 좌변사 쏴보면은.
저 수직감도 몇 쓰세요, 우기님?
저 1.5요.
저 콩비지로 방금 아까 연사해봤는데 에임이 오히려 밑으로 내려가더라고요. 엄지 꼈었을 때, 네.
아, 그래요? 음.
약간 어그처럼.
야, 근데 수직감도 그거 올리면 좋나?
훨씬 반동 잡기 쉽지.
그러니까 약간 뭐지? 약간 그로자랑 어그를 섞어놓은 느낌? 콩비지.
그런 것 같아요.
음.
아, 골드 M4랑 실버 M4도 사야 되는데. 아, 살 게 너무 많아.
아, 왜 오토바이야? 삼토바이가 아니네. 미션 깨야 되는데.
아, 이거 삼토바이 미션 있어.
네.
어, 맞아.
오늘 데일리 미션 아니야, 그거?
네.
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잼토바이요, 잼토바이. 아쉽다.
응, 맞아. 둘 다 사고 싶어요, 근데.
근데 이제 읍지님 미션 안 껴도 되잖아요.
맞아, 너 미션 깰 필요 없잖아.
그렇긴 한데, 사녹을, 아니, 근데 사녹을 많이 플레이해야지 그 파란색 셔츠 귀여운 거랑 그거 받아요.
아, 그 보라색, 파란색인가? 맞아.
음,
사녹.
5시간 플레이해야 돼, 5시간.
5시간. 맞아, 맞아.
음.
야, 근데 우리 이렇게 뛰어다니는 게 아니야? <laughs> 야, 쏜다, 누가 쏜다.
쏜다. 에미산데?
멀리서, 엄청 멀리서.
어.
저기 W 쪽인 것 같은데요?
부트캠프. 부트캠프 같아요, 부트캠프. 와, 총소리 봐.
야, 저거 어그 소리 아니냐, 저거는?
보니깐 콩비지 수직 반동은 약하고 좌우 반동이 강해 앵글을 끼는 걸 추천한다고 합니다.
아, 이건 탄 튀는 거, 이건 탄 튀는 거.
맞아, 맞아.
앵글 추천합니다.
그렇대요. 수직이 약하고 앵글이 심하대요. 아, 반동이 심하대요, 좌우가.
혹시 5탄 많으신 용사님 계신가요?
나 283발.
저 368.
나 50판.
어, 220!
어요.
혹시 왜요?
카고 한 대!
능선에 있는 것 같아.
아이씨.
근데 이거 저기 가야 될 것 같은데.
우리 바로 앞에, 우리 가는 길에 있어요.
약간, 우기 너 앞에 능선 같은데? 우기,
에, 카고 한 대 지금 힐 중일 거예요.
우기 가는 능선.
아, 좀 올렸을걸.
야, 야, 5탄 좀 줘봐.
5탄?
어,
잠깐만. 50, 거기.
죽었어, 죽었어. 아, 여기 누워있는 애들 엄청 심한데, 여기 이 능선? 여기 누워있는 변태들 많아.
풀숲에?
여봐, 여봐, 여봐.
나이스, 바로 사망.
아씨, 팔 긁다가 갑자기 튀어나와서 깜짝 놀랐네.
와, 여기 있었구나.
여기 누워있는 애들 진짜 많다니까, 변태들.
여기 6배, 4배 다 있는데.
어?
다, 에미사, 에미사.
4배 좀 갭하겠습니다.
배율 없으시죠, 다들? 빨리 쓰세요.
혹시 음료수가 많으신 용사님?
<laughs> 여기, 여기, 여기.
나 621.
<laughs> 나 아무것도 없어.
드링크 두 개 드릴게요. 드링크 두 개 드릴게요. 에미사 어느 분이세요?
저용.
일로 오세요.
네?
님, 여기.
넹? 와우! 저 그 소염기.
차 소리?
와, 사진기다.
이거
차, 잉이. 올라온다.
온다, 확인.
뭐야?
당당차인 거 같은데? 당당차인 거 같은데? 당당차 했네, 당당차 했다.
수류탄은 뭐지?
제 거예요.
아, 하긴.
한 명이었나, 근데?
기절인데?
홍보 파츠 없나?
드링크 4개, 드링크 4개 있어요, 여기. AR 소염기랑 드링크 4개.
확인. 4배가 하나 더 있었으면 딱 좋은데, 4배.
와, 다리 건너야 돼. 미쳤다.
아, 근데 수영할 수도.
파이난으로 갈까?
아니, 파이난으로 갈까요, 차라리?
여기?
아, 난 거 같아, 난 거 같아.
여기는 다리 할 것 같아.
네. 아, 이거, 뭐야.
어, 그 친구 같은데?
오, 쫄거기 있다, 쫄거기.
일단 가시죠, 이거. 자기장 너무 빨라가지고.
어차피 가야 돼. 아, 이게 계속 이동해야 돼.
네, 뛰면서 싸워야 돼. <laughs> 뛰면서
계속
그래서 더
싸워야 돼.
이동해야 돼.
좋은 것 같아요. 게임 흐름이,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네, 재밌어, 재밌어.
이게 진행이 좀 빨라.
빠르니까.
성격이 급해, 맵이.
네.
종군 기자 영정사진 가라고.
야, 오늘 치킨 이 상태면 진짜 많이 먹겠는데?
너무 재밌고. 다들 몇 킬이세요? 다 내가 꼴찌 같은데, 킬?
내가 꼴찌 같은데?
뭐지? 나 언제 6킬
나 4kill.
저도 4kill.
했지?
지금 일단은 그러면 14kill.
현아 몇 킬이야?
나 6킬.
6, 14kill, 14kill.
6kill? 1등이네. <laughs>
아니, 나 왜 6킬인지 모르겠어. 언제 했는지 모르겠어. 까먹었어.
아까 에란겔 미라마보다 훨씬 재밌어.
진짜요. 이거 하다가 에미 하면은, 미에.
잠깐만요,
잠깐만.
어?
잠깐만요.
<laughs> 아니,
님
아,
아니, 에란겔 미라마.
발음주의 좀요.
예,
예, 미에로 바꿔주시죠.
아, 미에 하면은,
이거, 이렇게. 이거 클립 따였다. 느낌 없다.
아니, <laughs> 이게, 그것이, 그 의도가 아닌,
<laughs> 아, 여긴 아무도 안 왔나 보다. 이 갑바 새거. 갑바 깨지신 분 있나?
저 새 거예요.
나 상갑.
나 그렇게 많이 싸웠는데, 터지지도 않았어.
여기 안 털렸네, 아예.
안 털렸네. 여기 SR.
저희 뒤로 올 것 같은데, 느낌이. 발소리. 여기 사람 있다.
야, 앞에 보급. 내려온다. 200필. 길리! 길리, 길리, 길리!
나이스.
걸.
길리 컷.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짤. 밖에.
저 개피, 개피. S 2층.
아씨.
하나 기절. 그거 기절.
건물 안에 사람이 없네.
그 SE 건물 2층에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어?
확인, 확인. 건물 안에 확인.
어.
쟤 살린다. 지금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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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어, 살리고 있어. 천천히, 천천히. 와, 갑바 다 날아갔다. 와, 씨.
아, 저기도 사람 있어.
야, 누가 길리의 주인공이 될 것이냐.
얘 살리는 거 포기했어. 살리는 거 포기했어.
아, 딴 데서 쏜다.
어우, 씨, 깜짝아. 우긴이 쏠 뻔?
아, 이거 마네킹 뭐야. 딴 데서 쏴준다, 얘.
음.
밖에 있다. 죄송, 못 잡았어요.
야, 갑바가 없는데, 다.
아, 스크스 있네.
야, AR 보정기 남아?
네.
아, 씨, 까비.
2층에 있는 것 같은데? 2층에 있다, 2층. 어, 저 뛰어온다, 하나.
그거 잡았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와, 나 갑바가 없어. 이거 어떡하냐?
아, 여기 그냥 가셔야 될 것 같은데. 우와, 뭐야. 이거 쟤네 무시하고 뛰어야 돼요.
어,
자기장 보셨으면 뛰어야 돼요.
야, 뭐야, 이거. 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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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가자, 가자.
확인, 확인, 확인.
이거 그냥 무조건 뛰어야 돼요.
길리 내가 먹었다.
오케이, 오케이. 저 그냥 풀 파밍이랑 안 먹을게요. 레드 존 기절.
우와.
레드 존 기절.
뭐야, 레드 존 기절 뭐야?
야, 안 보여. <laughs> 내가 바닥인지 얘가 바닥인지 모르겠네.
자기장 너무 멀어.
오도방 있다, 저기. 오도방 하나 있다.
오도방 타실래요? 저는 풀도핑하고 뛰는 걸 엄청 빠르거든요.
그냥 오토바이 안 타도 될 것 같지 않아?
아, 근데
타지 말고 가자, 그냥.
안 타요. 자기장 엄청 느리다. 그랬어. 저기 사람!
어, 어디?
도로! 275. 멀리. 아, 이게 안 죽어?
아, 확인, 확인. 길가에
와, 이게 안 죽어!
집으로 들어갔다. 뭐야, 나 언제 7kill 했냐?
방금 이거 파인안에서.
뛰어야 된다. 잉잉이 봤어요?
아, 근데 이게 너무 능선이다, 이거. 형님 너무, 너무 돌진하시는데, 형님?
응? 너네 어디야? <laughs> 여기, 여기, 여기.
저희는 자기장 일단 in circle로 뛰고 있거든요. 그 능선은 조심하셔야 돼요.
나도, In circle 뛰고 있어.
오빠 그쪽 능선 위험하지 않을까 싶은데.
괜찮아, 내가 다 죽일게. 여기 마을 보인다. 저기 섰다, 마을에. 245 버스 하나.
오케이. 여기 일단 in circle이거든요. 아, 버스 타고 갔나 보네, 다.
응, 버스 타고 갔어, 아까.
그러면, 예, 버스 타고 갔네, 뛰던 애들.
오토바이 소리.
뭐야, 차 소리. 오토바이. 온다, 이거, 일로. 일로 와요?
확인.
세웠다, 지금.
아우씨.
앞에. 자기장 지금 밖에 있어요. 다시 오토바이 타고 올 듯? 자기장 아파가지고.
피 채우고 올 것 같은데.
한 명이었는데.
야, 저기 있다. 집에 있어. W280.
네. 오토바이.
오토바이.
아이사.
야, 앞에 있다.
뭐야!
앞에.
뭐야!
앞에 또 있어. 앞에 또 있어.
오, 앞에 총소리 뭐야?
방금 뭐지?
앞에. 돌 쪽에 하나 있다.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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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총알 씹혔어. 총알 씹혔어, 씨. 으악.
아, 이거 딴 데 봐야 될 것 같은데. 저 옆치기 오는 거 볼게요, 차라리.
오케이. 저 반대 능선인가?
앞에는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조금 멀리? 조금 멀었어요. 우진은 꽤 가요.
아, 저걸 죽냐? 아, 저걸 죽냐? 아, 바보 자식.
이거 오른쪽으로 감으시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제 쪽
아, 오케이, 오케이.
붙었다!
in circle인데. 붙었다고요? 아, 이러면.
125.
푸시를 할 수가 없는 곳.
저 빠질게요.
네. 빠질 수 있으면 이쪽으로 빠져주세요.
그, 우가 그쪽에 한 팀 있다. 한 팀 있어.
네.
거기 버스 타고 간 애들.
너무 애매하다. 양각 막으실 것 같아요. 일단 오른쪽 보이는 거 없거든요. 얘네 더 저희 쪽으로 안 오고 돈 거 같아요.
더 돌았을 수도 있어. 이거 혹시 모르니까 조심조심.
아, 이거
아, 가야 되네.
제가 먼저 뛸게요, 그냥.
아, 여기 우측으로 감자. 우측으로 감는 게 나아.
네.
오케이, 오케이, 확인.
뛰고 있어요, 지금.
아, 이거 마을에 있을 것 같은데.
집 조심해야 돼.
우리 쏘는 거 아니죠?
능선 정상, 미니 소음기.
우리 쏘는 거 아니죠?
우리 아니야.
지금 하나 다운.
제 자리 좋아요. 여기까지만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나 여기서 마을 보고 있을게. 길리로.
네. 아, 그냥 다 일로 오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여기 마을 앞에
거기 봐줘. 내가 뒤 오는 거 보고 뛰어갈게, 글로.
아니, 각이 너무 많아요, 여기 근데. 혼자 못 막을 것 같아요.
그렇게.
아, 마을 온다. 집에서 나왔다.
아, 씨. 그 백 바위 뒤 하나.
능선 위에도 있는데?
네, 위에도 있어요. 그래서 좀 위험하다.
바로 위에 있다.
여기 애들 있는데 무시하고 일단 이쪽으로 갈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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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이고, 헤드 맞았어. 아, 이거 무리했다. 연막 쪽에 사람 있어요, 그리고. 두 명인 것 같아요.
확인.
아, 투백이 없는데? 아, 나 너무 가운데인데 지금 이동하기 수가 없네.
형님 발소리, 뒤에. 네. 살짝 멀었어요, 발소리 형님.
이거는 뭐다?
아, 이거 너무 사기다, 길리 슈트, 진짜.
저기 능선 올라간다.
오, 바로 앞에 있어. 나이스. 하나 더 있어. 나이스, 여기 끝. 끝. 예, 그쪽 끝이에요. 요즘 시체 파밍 하시고.
뚜껑, 뚜껑.
왼쪽에 있다, 왼쪽.
제 거,
뚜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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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껑이 없어, 뚜껑이 없어.
제 시체에도 뚝 없어요?
아씨.
저 뚝 맞았어요. 아, 너 뚝 두 대를 맞았지. 8명, 두 팀. 지금 자리 좋다. 지금 자리 되게 좋은데?
좌측으로 돌 것 같은데, 얘네.
다 능선일 거예요, 아마.
어.
웬간해서는 다 능선. 뭐, 바로 앞에 있었어. 소음기. 나이스! 수류탄?
수탄이 없어. 아, 챙겼구나.
연막 날라온 것 같은데? 맞다.
이제 이거 스나가 필요가 없어.
내 앞.
읍지님 쪽, 네, 읍지님 쪽 발소리.
스나 버려.
아, 근데 영민이는 못 도와줄 것 같아. 영민이 형 그냥 거기 있어야 돼요. 무섭고.
얘네 반대편 올라오는 능선에 있나 보다.
와, 나이스 형님. 오, 바로 사망이구나.
와, 죽을 뻔했다.
와, 이걸 봤다고? 길리 슈트를? 왼쪽. 이제 이거 왼쪽으로 도실래요, 그냥? 두 명인 것 같아. 거기 세 명이다, 이거.
야, 얘네 다 어딨냐? 다섯 명인데?
아, 잠깐만. 아, 이거 뚝배기.
이거 빠지셔야 돼요. 영민이 형 쪽 빼야 될 것 같아요. 영민이 쪽에 이거 저쪽 세 명인 것 같아요. 뭐 아니네. 다른 팀이네. 다른 팀이다. Nice. Last. Last 하나. 라스트 하나.
라스트, 라스트. 아, 앞에 있어.
아니다, 아니다. 둘이에요, 둘. 라스트 아니에요.
둘?
두 명이에요.
예,
라스트 하나. 이제 1대1. 이제 1대1. 이거
오빠, 나 살릴 수 있어.
잠깐만.
in circle이에요? 어, in circle이다. 이거 살리면서 이거 살려도 될 것 같아요, 형님. 아니, 형님 너무 무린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려, 살려, 살려.
살려야 돼요, 살려야 돼요. 네.
오빠 보일 것 같은데, 오빠?
슬쩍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나이스. 와. 수류탄 까나?
수류탄.
수류탄 깐다. 아, 뭐야, 이상하게 깠어, 수류탄. 연막이네.
개피, 개피.
아, 확인.
총알 없다, 와.
뭐야?
어, 뭐야, 경기지요.
뭐야? 저,
아, 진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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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재밌게 좀 하자!
돼지!
<laughs>
재미! <laughs> 나이스!
와, 다 몇 킬이세요?
이연치킨 좋습니다.
다 몇 킬이세요?
11kill.
9kill!
11kill. 와, 25kill. 저 5kill 했으니까. 와우, 3스쿼드 25kill.
좋네요.
미쳤다.